하늘 예쁘다. 오늘 이게 운명인가? WEARE안산. 오늘은 삼 연패 상태에서 돌아온 아산전 홈경기 날인데요. 오늘이 또 지금 광복절이다 보니까 올 시즌 처음으로 K리그투에서 평일 경기를 지금 금요일 경기를 하게 되었고, 사실 어제 학교도 다, 갔다 왔다 보니까 사실 이제 최근에 보니까 김해랑 용인이랑 파주 이렇게 해서 세 팀이 K리그투 가입 일 차 승인을 허가 났더라고요. 가지고 내년에는 열일곱 팀 체제로 갈 확률이 지금 조금 매우 높은 상황에서 휴식팀도 이제 작년처럼 매 라운드에 생길 거고, 이거에 대한 확실한 준비랑 더욱더 재밌는 리그가 될 수 있기를 저 또한 이제 기대하고 있고, 그러면은 이제 함께 본격적으로 날도 더운데 이 정도 말하고 경기장으로 가시죠. 저희가 저번 수원전을 지고 오면서 현재 리그에서 삼 연패를 달리고 있고, 저희가 리그 시작했을 때 그때 사 연패 이후에 지금 가장 올 시즌 위기 중에 위기 지금 사, 상태이고, 반면 아산은 지금 최근 세 경기 동안에서 승리가 없지만은 지금 패배도 없어서 그만큼 승점을 어떻게든 꾸역꾸역 잘 쌓고 있는 아산이 만나게 되는데, 지금 양팀 다 매우 지금 승점 삼 점이 소중할 때이고, 그리고 지금 이 경기로서 분위기 반전이 반드시 필요한 양팀인데, 오늘은 그 고비 이겨내가지고 꼭 선수들이 당당히 웃고 또 홈에서 오랜만에 승리 랄랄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들어가서 티켓 밖으로 가, 가볼게요. 아, 날씨 너무 덥다. 아, 네네. 예? 카톡, 카톡 하셨어요? 아, 아니 저 요즘에 밖에서 카톡 알림이 안 떠요. 네.
형, 저 혼자 다 날랐어 지금.
죄송합니다. 진짜 못 봤어요. <laughs> 아, 날씨 너무 덥다. 점점 더워져. 이런 날에 어제 개학해가 하루 등교하고 오늘 푹 잤다 일어나는데 진짜 죽을만 했어. 어... 현재 지금 팔월 경기 이렇게 출석판인데, 이걸 하면 이제 또 저번 경기 얘기했듯이 선물 줘가지고 티켓을 한번 다 찍어봤습니다. 한번 들어와서 볼게요. 저 발개미 또 작업해보겠습니다. 어, 그, 여기는 그늘져서 좀 괜찮네. 나 지금 <laughs> 쭉 올라가면 되죠?
약간 덜 더운 것 같아.
<laughs> 스페어. <laughs> 형 볼링 치다 오셨어요? <laughs> 저 오늘 키퍼 킷 살라고요. <laughs> 팬샵에 그 그때 그 키퍼 재고 킷이 거, 아, 그, 그 전사로는 이제 마킹 안 되는데 거기 현장에서 그 붙이는 거는 이제 마킹 그걸로 붙이시죠.
살 수 있어?
여기 안에 있으면은 저 죽고 얼마 못 살 것 같아서 <laughs> 나가서 뭐 반대 동쪽 이벤트 이런 것도 체험하고 그리고 유니폼도 사고 해서 좀 시간을 보내고 또 돌고 하다가 이따 와서 사놓고 <laughs> 저 노란색 살라고요. 편의점이요? 가까운 편의점 저길걸요? 그 고대병원 앞쪽인가? 그 이마트 이마트 있어? 네, 반대 여기 동측에 지금 넘어왔고 반대 여기 동측 쪽에는 지금 많은 이벤트 부스들이 구성이 돼 있어가지고 되게, 되게 좋을 것 같고 아산 친구들도 너무 많네요. 어? 아산 부층이다. 어. <laughs> 어디야 어디야?
안녕하세요. 저 찾으러 지금.
아.
어, 놀래라.
<laughs> 오늘 오늘 원정 왜 이렇게 많이 왔어요?
저희 두 대 그냥 꽉 채워서.
너무 너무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저번
어, 여기 주, 주, 주장 아니에요, 주장? <laughs> 일단 키퍼 이따 이따 한번 또 주토피아 굿즈가 다 나왔네. 어, 어 지비츠도 있네요. 우와.
이게 지비츠라는겨?
그 크록스에 나온 거. 예.
크록스에다가 정.
아산 팬들도 많이 구경하는 저희 팬샵 많이 사가주세요. <laughs> 저 그, 저도 골키퍼 그 어웨이 노란 색깔로 그 노마킹으로 해서 그냥 라지로 하나 주세요. 오.
그러니까 리그 패치랑 마킹도 하시면 돼요.
아, 예. 아니, 아, 안 했어요, 아무것도. 마킹 패치할 돈이 없어요. <laughs> 나 때문에 너무 줄이 밀려있는 것 같아요. <laughs> 기계 안 먹혔네요.
안 되면 되는 거부터 하죠.
네, 그걸로 쓸게요. 유니폼 한번 사긴, 아예 기계가 꺼졌었어.
야, 엎드려.
노란색 샀습니다. 저 마킹 패치해주세요.
이번에 안산 영입하기로 했어.
요?
이거 이거 펜구이전.
영복이랑 트레이드 트레이드.
여기 두 분 다 펜, 펜구이전.
아니, 너무 오래 기다리겠죠?
어.
<laughs>
이쁘다 이쁘다. 안산의 지금 최고 스타 영보이님 만났습니다.
어.
이제 지금 제가 이, 두, 이 주 연속으로 또 유튜버 덕이라서
아, 저는 저 경남전이셨네. 아.
경남을 잡았어야 되는데 꼭 올라갔어야 되는데,
<laughs> 저희도 경남 못 잡았어요. 저희도 저는 비겨가지고 어려워요. 저기 창원이 형. 아.
그래서 오늘 경기가 어떻게 보면 둘 다 좀 중요하잖아요.
맞죠, 맞죠.
지금 안산도 빨리 연패 끊고 가야 되고,
저희 저희 삼 연패, 여긴 삼 연 무더러.
저희 우승 따지면은 거의 막 열 경기 거의 쉬어가지고, 네, 그래서 오늘 둘 다 좀 이겨야겠죠?
<laughs> 아.
둘 다 이겨야 되는데. 네.
네, 참 축구가 잔인해요. 둘 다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삼 점을 그럼 저희가 가져가는 걸로.
<laughs> 여기 안산 경기장 와서 좋은 기억이 그렇게 없어가지고 작년에도 여기서 잡혀가지고
<laughs> 네. 아. 저희는 아산 상대로 반면에 또 좋은 기억이 없어가지고.
서로, 서로 안 좋은 기억이니까 잘 해서 오늘 경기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시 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영보 유튜브 나왔다.
<laughs> 소범 화이팅, 소범 화이팅.
와.
그건 그건 잘한 것 같은데.
끼, 끼시려고요?
아, 여기도 기다리고 있길래 우리 너도 좀 기다려주게.
<laughs>
우리 근데 동갑이라고?
네, 제 동갑이. 친구, 친구, 친구.
우와. 제일 작네. 영보가 너 어떻게?
이제 키퍼 유니폼 사, 사고 좀 여기서 한 십 분, 이십 분 동안 이제 소범과 아산 북쟁이랑 이렇게 또 같이 축구 얘기를 교류하면서 이런저런 비방용 얘기도 하면서 저 이벤트 체험해요. 이벤트. 네.
아, 아니다, 니한테 말 안 할래.
왜요? 뭐 하는 건데요? 이분 처음에 지-, 직원인 줄 알았어요. 진짜 옷도 약간 직원 차림이요.
육회 사장님 왜 이제 안 오세요? 제가 맛있다고 하죠.
아, <laughs> 누가 처음에 시즌권 안 말했던 거 아니에요? <laughs> 목에 시즌권까지 걸어놓고.
그러니까 이것들을 걸고 있었.
<laughs> 뭐 언, 언제 언제 나오신 거예요? <laughs> 소, 소, 소모임 정.
안녕하세요, 소희입니다.
<laughs>
오늘 왜 이렇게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나도 유니폼 살까 지금?
우와, 잘 어울려요.
하나 살까요?
<laughs>
누구 어, 마킹하시게요? 아, 박시화요? <laughs> 흰색이 잘 어울려. 지금 제 언니 있는 옷 흰색도 흰색.
님, 님
저 이거 하러 갈래. 파니니 카드 받는 거? 퀴즈 맞추는 거?
아, 나 그 아니 왜 혼자 니 민지 되냐고.
도전 골드. 누나 민지로 인형 뽑기 겁나 못하잖아요. <laughs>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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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지로 다 <laughs> 모아줬잖아요. <laughs> 여기 줄 너무 긴 거 아니에요?
역사 퀴즈. 야, 나 역사 개잘해. 나 한국사 일 등급.
아, 한국 역사예요? 안산그리너스 역사 아니요?
아, 그런 거요?
<laughs> 모르겠네요. 어, 지, 지금 이제 방금 라인업이 뜬 것 같은데요.
처음부터.
혹시 라인업이 어떻게 돼요?
어? 오, 박형우.
어, 진짜요?
네. 거짓말이에요? 왜?
<laughs> 오늘 약간 저 조합이 시-, 좀 신비한.
어, 근데 보시면 안
아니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다섯 개까지 하실 수 있고
맞아요? 윤동주는 서시를 쓴 시인이다. 오? 맞죠? 맞죠? 김홍근 안산 출생이다? 오? 맞아? 오, 맞아. 엑, X? 오예요? 누, 누나 저 세, 두 개 맞췄어요. 예, 자, 넣어보세요. 감사합니다.
하나요.
<laughs> 이겼다. 오 했고 두 번째가 김홍준 안산 출생이다. 오, 오.
야, 니 개 쉬운 거야.
가 그 뭐지?
외국인 특별전형이야?
<laughs> 아, 뭐야, 랜덤 뽑은 거. 어떻게?
나 어려운 거밖에 안 걸렸어.
그 맞아. 누가 뭐 나왔는데요? 그 어떤 거 나왔는데요? 그거 오잖아요.
아닌데?
<laughs> 과연 하나씩 하나씩 꺼내볼게요. 이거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laughs> 어, 에프씨 서울?
아, 존나 많아.
대구? 미카.
어, 사람은 없어?
오, 이창용 안양. 오, 자, 자 먼저 복귀할게요.
어, 우리
가면서 복귀했고 지금 선수들 워-, 선수들 워밍업 나왔네요. 버스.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키퍼 키퍼 킷 하나 샀어요. 키퍼 키트 입을까요? 이거 입을까요? 이거는 다음 주 전남 원정 때 출장시키겠습니다. <laughs> 아, 그거 너무 전남 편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복귀하셨네요. 저, 저도 이런 거 하나 만들어주세요. 좀 약간 이런 거 잘 만드는 사람 없어요?
챗지피티.
<laughs> 어, 취업했어요?
살짝 뭔가 와텔러스 같지 않나요? 예쁘다. 잘 어울려요.
네, 이제 선수들 몸 푸는 거 좀 구경해봤고. 아, 오늘 라인업 너무 힘든 거 아니에요, 진짜?
나 라인업 아까 보고 양세형 선발은 당황스럽거든.
라파도 갑자기 교체로 복귀했고 다시 선수. 야, 뭐 물론 메인들이 지금 조지현 선수상 이런 공백들이 있긴 한데 확실히 이게 공백이 생기면은 그 뒤로 채워줄 그만한 선수들이 없어서 예.
그래, 그 그만한 좀 갭이 좀 큰 것 같아. 조금.
저희 또 삼 연패를 끊는 이런 중요한 경기에서 <laughs> 이렇게 또 이러면은 다시 한번 삼 연패 들어가면 또 깨기 힘들어요.
그게 불안해.
진짜 이럴 때 이겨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오늘 어떻게 봐요?
아, 어, 비기면 성공.
저는 맞아요.
네, 잘했으면 좋겠어 진짜.
파랑 이렇게 행복합니다. 여기 저, 뭐야 어디 갔어? 저희 누나입니다. 저희 짭 대표, 아 찐 대표. <laughs> 짭 대표, 찐 대표. 네, 제가 짭.
네, 이제 지금 쉬, 쉬고 있는데 뭐 그냥 슈팅이 날라오는 과정에서 또 얘기가 있었고 지금 여기 맞아서 막 지금 잠깐 또 시끌벅적해서 시큐들이 왔고 시큐 영상으로 대놓고 까겠습니다. 그 복도에서 지나가 아니 시큐 이렇게, 이렇게 뽑으실 거면 저는 앞으로 시큐분들이랑 웃으면서 인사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더불어서 슈팅 훈련할 때는 좀 더 집중해야 되고 많이 피하셔야 되고 선수들이 슈팅이 너무 세게 날라오고 위험해서 슈팅 훈련할 때만큼은 다들 집중해서 좀 더 안전에 유의했으면 좋겠네요. 어, 안녕하세요. 어, 오셨네요. 형, 형 전남 그러면 금요일 출발하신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전 당일에 가서 합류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장팀 대리대로 사대 응원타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여기 모였어 랄라랄라 그리너스 드디어 복귀한 현장팀, 현장팀 오늘 다 복귀했는데 두준은 아, 손목 이슈로 오늘 혼자 쉽니다. 어, 아, 이석 참 허무하다. 저.
여기가 더 비었어요.
와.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 오, 어, 오늘 어떻게 될 것 같아? 솔직하게. <laughs> 이길 것 같아?
오늘은 진짜 이길 것 같은데?
진짜로? 진짜 이길 것 같아? <laughs> 브이아이피 오늘도 하려나? 이승민! 아, 오늘 믿을 거 이승민밖에 없다. <laughs> 아버지, 저희 오늘 이기는 거죠?
아, 작년에 마지막에? 아. 일 대일로 마지막에 이거 프리킥 골 안 먹혔으면 이겼던 거. 발디비아 그 미친놈 그거. <laughs> 자기 자리에서 자기 자리에서 앞으로 나오지 마세요. 앞으로 나오지 마세요. 앞으로 가지 마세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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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볼. 내가 항상 이렇게 하고 있어요. 경기도 챙- 챙겨보고 그리고 응원도 내가 보내야 돼서.
안산 화이팅!
그러니까 보여줄게. 슈퍼 세이브! 오실전 승리 가자! 이겨보자 좀! 라라라 오시다. 전반전 끝내 이기리라. 우리를 가지고 비록 적어도 손에 손만 잡고 눈물 흘리니 우리 나갈게. 오늘도 끝내 이기리라. 집중해야 집중. 오버 아니야 그거는? 여기 모였다. 안산을 위해 우리 자승리를 향한 간절함 안산 위해 박시호! 제일 잘하더라고요. 구십칠 번 쟤는 은고이 잘하더라고요. 은고이. 안산. 형 말하자마자 아 정신 좀 차리자. 아니 저번 경기도 딱 이때 먹혔잖아 일루첸코한테. 계속 이 시간에 실점하고 있어요. 초반에 너무 밀린다 진짜.
사랑스러운 그리너스.
때들이여 안산에서 뛰는 영광 네가 하느냐
먼지 먹고 밤새면서 일궈낸 도시
혹시 알자 누구이더냐. 아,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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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려 퍼져라. 아, 쟤네 은고이 피지컬 너무 사기다. 송태성 아예 잡지를 못하잖아요. 코너킥 가자, 코너킥 하나 가자. 아, 진짜 꼬치하기 싫어. 나의 안산. 그래, 나, 그래. 이것도 손으로 가격, 팔 가격 아니에요? 팔 가격 아니에요? 아, 퇴장까지 아닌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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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안산. 아, 이기고 싶다, 진짜. 간절하다. 간절해요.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아, 정신 안 차리래 진짜. 너무 밀린다, 너무 밀려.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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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이바 박형호. 아, 박형호는 유십이 카드로 썼던 거네요. 삼십 분이면 많이 줬다. 하, 진짜 우리 다 땜빵으로 뛰는, 뛰는 거 보면 안타까운데 그래도 프로는 결국 이겨내야 돼. 이런 거 증명해야 돼. 이럴 때일수록. 마무리 마무리. 아, 하나 하자 하나 하자 하나 하자. 슈팅이 안 돼, 슈팅이. 장민준까지 빨리면 진짜 사고다. 아니, 이제 은고이 밀고 오는 힘이 달라요. 존, 존나. 야, 야.
힘을 내라 안산. 에이 진짜. 아 너무 못한다, 너무 못해 진짜. 야 진짜. 에. 카드 돌아 카드. 어우 진짜. 그리너스 그리너스 오 그리너스 오 또 한 대 준 거야 애도. 전반 끝. 예, 전반전 끝났고요. 뭐 그동안 인천, 청주, 수원전 삼 연패 하면서 많이 무더워지면서 점점 그래도 다음 경기는 괜찮아지겠지, 나아지겠지 하면서 기대하면서 경기장 오고, 솔직히 선수들 믿으니까 저희도 매 경기 찾아오는 건데, 아 뭐 실력은 둘째치고 그냥 안 먹히도 될 만한 상황에서 먹히고, 그리고 집중력이 부족하고 지더라도 괜찮은, 그래도 열심히 하려는 그런 경기로 보여주면 저희가 더 할 맛이 나겠는데 지금 너무 처지고 솔직히 약간 해탈을 했어요. 같은 반복되는 이 과정은 진짜 심각하게 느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하프타임 쉬다가 후반전에는 선수들이 달라지길 바라면서 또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남은 시간 뭐 어떻게 해야죠. 남은 사십오 분 운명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역전 가능성 있어 보이냐? <laughs> 아니, 응원합시다. 저희 거 합시다. 저희 거. 마, 짜요짜요 맛있겠다. <laughs> 후반전 킥업 넣어라 제발 좀 넣어라. 오늘 노래 여기 모였어 한타들이 갈수 없는 한타 위해 부른다. 아 코너킥 아니야 프리킥이야? 아 진짜 안돼. 야 제페르손이야 못 뛰면 누가 뛰어? 제페르손 제페르손 아프지 마. 너 아프면 나도 아파. 우리 한 몸이잖아. <laughs> 저는 제 마음속에 있어요. 축구가 이렇게 정신건강에 해롭습니다. 이러고 또 다음 주에 전남 가 있겠지. <laughs> 진짜 와. 아 심했잖아. 임지민 수비 말고 그냥 미드필더 들어간 것 같은데요? 사, 사이드 송태성이랑 똑같네. 아 교체 안 해? 아, 아. 아, 저 이, 너무 오래 지나가서 이미 들어간 줄 알았어요. 어. 박재준! 박재준! 임지민! 임지민! 성. 정성호! 정성호! 제페르손!
제페르소 배수메 정성호 또 수비로 들어간 것 같지 않아요? 또, 또 센터백? <laughs> 썸네일 뭐가 좋을까? 약간 한번 죽방 날려. 야, 같이, 같이 하자. 빨리 너 내려서. 너는 내게 그렇게 쉽게 말릴 수가 없는 너를 향한 내 사랑. 일곱 번 넘어서도 다섯 번 일어서도 너와 내가 함께라면 아무것도 못 막아.
매 경기 잘하지 못할 거 알면서 오는데 이건 너무 심한데?
나는 못, 못하는 건 상관없어. 그래도 최소한의 열심히 하려는 그 경기력은 보여주면 좋잖아. 그냥 지금 뭐야 다들 씨 공 받을 생각도 없고 뛰어주자. 봐봐 저런 것도 실수하잖아 자꾸 보여. 안산을 승리, 안산을 위해 그대가 힘들 때 우리가 함께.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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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은고이 나갔다. 은고이 나갔다. 뭐, 뭐, 멀티골 피티에스, 피티에스 둘이, 둘이 한교원 선수가 다 해먹었잖아요. 아, 한교원 진짜 전북일 수도 진짜 엄청 잘했었는데. 아, 자. 아니 얘네 축구 왜 이렇게 쉽게 하는 거죠? 어, 들어가 안에 들어가. 저, 저 너무 쌓였어, 너무 쌓였어. 딴 데 옆에 줘, 옆에 줘. 빼, 빼, 빼. 안에, 안에 컷 빼, 컷 빼. 천오백구십. 라파? 양세형 빼려나? 괴정이 좋아하는 게 아는 게 싫어. 라파. 양세형 나간 거 같아. 양세형. 양세형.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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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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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다. 하나, 하나, 그냥 하네. 아, 아, 라파 정신 차려. 뭐야, 경기 시간 십 분 남았는데 할 수 있죠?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심장 터질 때까지 뛰어라 안산.
지금 보니까 미친놈 응원해보자. 응원. 우리는 승리를 원해. 던져줄 때 때려 때려. 그리너스 알레 알레 그리너스 알레 알레 그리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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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알레. 라파 싸운다 쟤네. 라파랑 장민이 싸운다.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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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킥 프리킥 차겠다고. 후반전 추가시간 육 분이다 육 분. 벌써 일 분 흘렀어. 열심히 뛰어. 그렇지. 몸 날리면서 뛰어. 아, 저렇게 플레이해야지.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 하나라도 해보자. 하나라도. 정신 나갈 것 같다. 야, 니네 잘하더라. 됐어요, 됐어요.
할 수 있어! 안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무 죄송합니다. 열 경기 동안 어려운 시기를 겪은 것 같은데 남은 경기 정말 최선 다하겠습니다. 일단은 모든 걸 제가 다 겸허히 받아들이고 다음 경기 또 준비하면서 우리 팬들이 목소리 내는 거 정말 부끄럽지 않게 잘 준비해서 웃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에, 오늘 뭐 끝나고 나서 이관호 감독님께서도 메가폰 잡고 직접 얘기를 하셨고 분명히 저희가 힘든 저력이지만은 결국 이겨낼 거라고 또 저희 팬들부터 믿어야, 믿음이 가져야지 이 어려운 순간에 이겨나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진짜 까놓고 얘기해서 요즘 경기력 선수들한테 너무 실망스럽고 너무 밉고 그냥 솔직히 온갖 심한 말 다 하고 싶은데 그래도 저희의 사정을 그 누구보다 저는 잘 알고 있고 뭐 여기서 아무리 비난해봤자 뭐 하겠어요. 이럴 때일수록 더 한마디 한마디 더 응원해줘야지 이제 저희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하루빨리 더 저희 선수들이 힘내고 또한 저희 팬들도 같이 해서 꼭 웃은, 웃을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저희는 이제 다음 주 힘든 먼 원정 광양 원정도 떠날 거고 거기서 또 저희 소수지만은 또 잘 똘똘 뭉쳐서 열심히 응원해서 꼭 거기서는 승점 삼 점 또 챙기고 안산으로 돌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진짜 다들 끝까지 열심히 응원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저는 다음 주 전남 원정전에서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 안녕.